오빠,
에?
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?
라면?
<laughs>
좋아. <laughs> 빨리 가자.
아, 진짜 그냥 라면인데.
진짜 라면?
<laughs>
<laughs> 아니, 뭐 그래도 좋아.
오빠는 라면 넣을 때 뭐 먼저 넣어?
어. 나? 물.
물 넣고 그 다음에.
그 다음에 스프.
아, 오빠!
왜?
면부터 넣어야지.
아니야. 자기야, 스프부터 넣어야지 물이 빨리 끓어.
아, 그거 별 차이 안 나.
아니야. 스프부터 넣잖아? 그러면 맛이 좀 진해져. 아, 진짜로.
근데 스프 먼저 넣으면 물이 튀어서 위험해.
아이, 자기야. 그런 거면 못 먹지. 그럼 세상에 먹을 게 하나도 없어.
근데 왜 말을 그렇게 해?
내가 뭐 말을 어떻게 했는데?
아, 아니 왜 말을 그렇게 하냐고.
그 내가 무슨 뭐 어떻게 말했냐고.
아니 왜 무슨 말투가 그게 뭐야, 오빠.
내가 말을 무슨 뭘 어떻게 이상했는데.
아니 말 이상하게 하지 마.
난 계란.
아, 그럼 라면 먹지 마. 아, 내가 우리 집에 오라 그랬냐?
왜 이렇게 짜증을 내?